이번 시간에는 대출 상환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대출을 받았으니까 갚아야 되겠죠? 갚는 방법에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는 방법을 있고, 또 이자만 내고 나중에 원금은 나중에 갚는 방법이 있는데, 이자만 내고 나중에 원금을 갚는 방법을 만기 일시상환이라고 해서 이거는 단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공부는 원금과 그 다음에 이자를 같이 갚는 방법을 말합니다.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기 때문에 상환 기간이 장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는 방법의 대표적인 게 원금 균등과 원리금 균등 상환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 시험에 100% 시험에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원금 균등 그러면 원금을 똑같이 나누어낸다 이 말이에요. 원금 균등. 거기에 대해서 원리금 균등 그러면 원금과 이자를 똑같이 해서 나누어 갚는다 이런 개념을 원리금 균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계산 문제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말로 나온 문제도 쉽게 정리가 되는데, 원금 균등은 원금을 먼저 찾고 계산 순서를요. 그 다음에 이자를 찾고 그 다음에 두 개를 합친 원리금을 찾아내는 방법으로 이해를 하시고요. 원리금 균등은 거꾸로 원리금, 원금과 이자를 합친 돈을 먼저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자를 찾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원금을 찾는 방법으로 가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1억으로 그 다음에 10%로 10년으로 상환을 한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원금 균등은 원금을 똑같이 나눠 갖는다 이거죠. 1억이잖아요. 그러면 1억을 10번을 나눠서 갚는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한 번에 1,000만 원씩을 갚겠죠. 그래서 원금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자를 계산할 때 첫 해는 한 번도 갚은 것이 없으니까 1억에 대해서 10%에 해당되는 1,000만 원의 이자가 생깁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쳐갖고 2천만 원씩을 갚는다. 이게 첫 해의 원금 균등 상환의 금액이 되죠. 둘째 해는요, 원금 균등이니까 원금은 똑같이 1,000만 원이죠. 예. 그런데 이자는요, 뭐냐면은 첫 해에 1,000만 원의 원금을 갚았으니까 남은 돈은 9천만 원이 잔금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9천만 원에 대한 이자 10%를 계산하면 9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900을 합쳐서 그 다음에 1900을 갚는 것이 원금 균등이다. 그래서 원금 균등은 원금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이자를 찾고 두 개를 합친 원리금을 나중에 계산을 한다. 봤더니 원금은 똑같고 이자는 줄어들고 전체는 줄어든다. 이렇게 갚는 것을 무슨 상환이라고 한다? 원금 균등 상환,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자, 그런데 원리금 균등 상환은 원리금을 전체를 똑같이 갚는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때 여기서는 원리금을 먼저 찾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자를 찾고 세 번째는 원금을 찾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원리금은 내가 1억을 대출을 받아서 이걸 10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에 대해서 똑같은 금액을 나눠 갖는데 이 똑같은 금액 하나하나를 우리가 원리금 상환액이죠. 그 원리금 상환액을 부채 서비스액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 부채 서비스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액을 말한다. 다시요. 부채 서비스액을 뭘 말한다? 원리금 균등 상환액. 우리 지난번에 부채 서비스액이란 단어 기억이 나셨을 거예요. 원리금 균등 상환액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대출액에다가 저당상수를 곱한다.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부대저 이런 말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저당상수라는 숫자는 주어진 겁니다. 여기 0.16이라는 것은 10%에 대해서 10년일 때가 0.16이죠. 그러면 곱하면 얼마가 돼요? 1600만 원이죠. 그러니까 이 원 하나하나를 1600만 원씩을 갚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런데 그 1600만 원 안에는 원금목도 있고 이자목도 있는데 먼저 이자를 먼저 찾자 이 말이에요. 그러면 먼저 1600만 원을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자를 먼저 계산하는데 첫 해는 한 번도 갚은 돈이 없으니까 이자가 1000만 원이죠. 그러면은 이게 합쳐서 1600이니까 원금은 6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해 원금 몫은 600, 이자 몫은 1000, 합쳐서 1600을 갚는 방법. 이게 원리금 균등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해는요, 원리금은 1600으로 정해졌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자가 이제 여기서 핵심이 이자인데, 이자는 원금이 600을 갚았기 때문에 여기서 잔금이 얼마가 남았느냐? 9400이 남았어요.
600의 원금을 갚았기 때문에. 그래서 9,400만 원에 10%를 계산하면은 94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940만 원이고 나머지가 660이기 때문에 원금은 660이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갚는 것이 원리금 균등 상환인데, 그렇게 놓고 봤더니 원금은요, 가면 갈수록 많아지죠. 첫 해 600, 다음에 660, 그리고 이자는 가면 갈수록 줄어들죠. 이렇게 전체는 같아지는 거죠. 이렇게 원금 몫과 이자 몫이 얼마씩 갚아가는가를 알려주는 표를 상환조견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해서 여기서는 원금 균등과 원리금 균등의 상환 방법 꼭 기억을 하시고, 특히 계산 문제에 관련해서 원금 균등은 원금을 먼저 찾고, 두 번째 이자 계산하고, 세 번째 원리금하고, 그 다음에 원리금은 거꾸로 원리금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이자를 찾고 그 다음에 원금을 계산하는데, 이때 원리금을 부채 서비스액이라고 하고 계산은 대출액에다가 저당상수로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신 다음에 바로 이 상환 방법에 뭐냐면 갚는 돈의 크기를 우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 내는 돈과 원금 회수액과 잔금으로서 어떤 방법이 많이 내느냐를 이건 그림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림으로 보면은요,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대출 상환 방법에서 여기서 뭐냐면은 세 가지가 점증식, 원리금, 원금이 있는데, 먼저 원리금을 옆으로 딱 기억을 해주세요. 원리금을 수평으로 딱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증식이라는 것이 있고, 점증식을 우리는 체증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조금 갖고 나중에 많이 갚는 걸 점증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원금 균등이 위로 갑니다. 이게 먼저 옆으로 원리금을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으로 점증식을 하고 내려가는 것으로 뭐냐면 원금 균등을 이렇게 딱 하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 다음에 앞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처음에 내는 돈, 초기 상환액은 뭐냐면은 어떤 순서가 되느냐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내는 게 원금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리금이고, 그 다음에 가장 적게 내는 건 점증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내는 돈이 많으니까 원금 회수액도 이 순서가 되는 겁니다. 가장 원금을 많이 뽑는 것은 원금, 그 다음에 원리금, 그 다음에 점증식. 그 다음에 맨 끝은요, 잔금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잔금이라는 것은 남은 돈인데 원금을 많이 뽑았으니까 잔금이 가장 많은 것은 뭐가요? 점증식, 그 다음에 원리금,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원금이 되겠죠. 잔금 순서. 가장 적은 것은 원금, 가장 많은 건 점증식. 잔금이 많으면은 잔금에다가 이자를 하기 때문에 이자가 많고 그 총 상환액은 원금 더하기 이자 아닙니까? 근데 원금은 같이 내는 거니까 잔금이 많아서 이자가 많고 이자가 많으면 전체 내는 돈이 많겠죠. 총 상환액이 많은 것은 점증식, 그 다음에 원리금, 그 다음에 원금이다. 이런 순서로 어떤 처음에 내는 돈은 뭐가 많고 원금, 원리금, 그 다음에 점증식, 그 다음에 잔금이 많은 것은 점증식, 원리금, 원금 해서 이 그림을 꼭 기억을 하신 다음에 이 중에서 원리금 균등 상환은 똑같이 되는데 그 안에 있는 원금 몫과 이자 몫을 따질 때 처음에 원금 몫은 적어지면서 점점점 많아지고 많아지고 이자 몫은 처음 많지만 점점 적어지면서 와서 원금 몫과 이자 몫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걸 아시고 전체 기간에 이 3분의 2 정도가 지나면 원금의 반절을 갚는다. 이런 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 무슨 상환에서? 원리금 균등 상환에서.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은 전체는 똑같이 갚지만은 원금 몫은 많아지고 이자 몫은 줄어들고 전체는 같아진다. 해서 이 그림을 이해를 하시면은 문제를 풀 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